너무 아름다운데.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민준이 가족 입장할 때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버님 차렷! 오늘 오신 여러분께 감사의 의미를 담아 인사 감사합니다. 같이 불을 밝혀주세요. 불이 붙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여러분, 근데 이 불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버님 사랑하는 최민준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주세요.
민준아, 첫 번째 생일 축하해.
우리 할아버지의 진심이 담긴 덕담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불이 꺼졌습니다. 우리 할아버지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돌잡이 시간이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정의로운 직업을 타는 판사, 변호사, 검사들하고 요 판사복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민준이 판사복. 두 번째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직업 청진기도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민준이 청진기. 자, 세 번째는 우리 민준이 커서 가수 배우 되라고 마이크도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민준이 마이크. 좋아요. 벌써부터 미래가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자, 네 번째는 실입니다. 실은 옛날에는 건강을 텐데요. 요새는 건강보다는 스포츠 선수대입니다. 스포츠 선수대라고 요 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 다섯 번째는 연필입니다. 연필은 지혜로운 학자, 공무원, 선생님들하고 연필 준비되어 있는데요. 또 될까요? 아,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할게요. 잠깐만요. 그럼 우리 민준이 큰아빠죠?
민준이 너무너무 이쁘고 <clears throat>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만 자랐으면 좋겠다.
아, 우리 민준이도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큰아빠의 덕담이었고요. 손을 앞으로 뻗어주세요. 민준아, 믿음을! 우리 민준이 돌잡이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민준이가 과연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박수 주세요. 우리 민준이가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민준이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삼촌이 너무 미안해. 삼촌 조금만 작게 얘기할게요. 작게. 마이크 조금만 낮춰주세요. 마이크. 항상 건강하라고 우리 민준이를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조금 누가 뒤에서 연습한대요! 아까 뭘 연습했나요? 자, 여러분 이제 이 즐거운 분위기를 이어받아 조금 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민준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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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따따따 Happy happy birthday. Let's go party! Ho! Let's go party! Happy happy birthday! 자, 지금까지는 민준이를 위한 시간이었다면 이제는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위한 시간. 아, 아닙니다. 작년에 바로 토끼띠입니다. 혹시 이곳에 토끼띠다 내가 토끼띠신 분 손 들어주세요. 아, 전혀 토끼같이 안 생겼는데. 우리 남성분, 여기 미모 여성분들을 다 제치고 토끼띠입니다. 자, 이게 마무리가 되는 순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순서가 더 남았어요. 이번에는 모든 추천표를 다 섞어서 이 선물 드리는 시간 할 텐데요. 자, 선물 준비됐나요? 자, 이번에 우리 아버님께서 한 장 뽑아주실게요. 자, 우리 이번에 아버님께서 뽑으신 행운의 번호는 몇 번인가요? 10번. 10번. 괜찮아요. 여러분 들어도 될까요? 좋습니다. 박수 주세요. 우리 민준이 아빠 잘하고 있나요? 우리 민준이 어머니 잘하고 계신가요? 아, 정말 완벽한 순간이죠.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세요.